그 사실 정확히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한 게 제가 대본이 어, 아직 안, 어, 많이 나오지 않아서. 근데 제가 지금까지 그냥 본 바로는 어, 되게 어, 내가 사랑하는 여자니까 한없이 아껴주고 사랑해주고 그렇게만 네, 알고 있고요. 그냥 저랑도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네, 뭐, 어, 아니 뭐 연애가 안 됐죠. 네, 좋아하는 어쨌든 이제 저도 학교를 다니면서 학창 시절에 좋아했던 친구들도 너무 많았고 이제 그 친구들 보면 그냥 저도 너무 그냥 한없이 그냥 잘해주고 싶고 왜냐면 좋아하니까. 그래서 근데 아무래도 고삼 때 좀 민감할 시기에 좀 그런 일들이 일어나서 좀 아쉽게도 연애는 뭐 못했지만 어, 지금 괜찮아요. 저는. 네, 다 괜찮고 아 정말 괜찮은데 <laughs> 그 친구도 지금 예, 되게 다른 멋진 남자와 함께 잘 생활하고 있으니까요. 아니, 아니 그런 생활이 아니라 그냥 서로 이렇게 좋아,
자, 기자님들 기분 좋으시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좋아하고 예, 그러고 있으니까 그냥 그때 생각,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냥 저도 너무 좋아했어서 이렇게 좀 더 챙겨주고 싶었고 그냥 이렇게 항상 뭐 그런 감정이 있어서 어, 그런 부분이 아마 이 드라마의 이제 형준이랑 어, 조금 비슷한 부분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